어, 다음 장을 보시게 되면 저희가 지금 가, 제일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게 다음 카페에서 이제 진행되고 있는 이주화어학원 다음 카페입니다. 그 안에서 아이들과 어떻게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는지, 아이들이 결석을 하게 되고요. 어, 자기가 여기 들어오게 되면 그날 어떤 수업을 했는지에 대해서 이제 결석된 과제가 결석한 이름으로 올라게, 올라가게 됩니다. 여기 마수빈 학생 과제 이런 것처럼 만약에 우리 준환이가 결석을 하게 되면 배준환 학생 과제 이렇게 해서 올라가게 되고 메시지가 갑니다. 학생하고 엄마에게 그 결석 과제를 이주화 다음 카페에 올려놓았으니 확인해 주세요 해서요. 아이들이 다음 수업에 한 번 빠졌다고 해서 다음 수업에 아무 준비 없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시트들을 올려주면 미리 외워오고 풀어갖고 오게끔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북클럽. 어, 그 북클럽 메뉴판이 이제 다음 카페에 가면 있는데 아이들이 책이 한 권씩 끝나게 되면 저희가 한 학기 두 권에서 세 권 정도의 책을 이제 아이들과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책이 한 권이 끝나게 되면 저널을 쓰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번에 주제는 이제 그 아이들이 본인만의 스토리를 만들어 보는 것들이죠. 그래서 아이들이 글을 쓰게 되면 그 강사가 이제 첨삭을 합니다. 그래서 잘된 부분, 그 다음에 잘된 부분들 칭찬을 좀 하고 안 된 부분들, 뭐 grammar 오류라는 거 이런 걸 좀 잡아주고요. 가장 중요한 건 원어민과의 차이겠죠. 앞으로 글을 어떻게 써야 할지. 어, 그런 글쓰기의 방향 지도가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한 넉 줄 사이로 아이들, 어, 이 글을 쓴 친구에게 어, 그 강사 선생님이 이제 쓴 멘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원이, 정원아 다음에는 뭐 글을 이렇게 써보는 게 어떻겠니? 뭐 이런 식으로 방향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요, 요런 시트들이 이주화어학원 다음 카페에 굉장히 많거든요. 재밌습니다. 어머님들 혹시 시간 되실 때 다음 카페에 들어오셔서 이런 곳을 보게 되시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아이들 밑에 이제 댓글 달고요. 선생님들하고도 어떤 얘기를 하는지도 보실 수 있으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북 타이핑은 이렇게 이런 양식으로 쓰게 돼 있어요. 여기 클래스 쓰시, 클래스를 쓰고 이름을 쓰고 그다음에 book name을 쓰고 pages를 씁니다. 한 권을 전체적으로 하루에 다 치는 게 아니라요. 아, 어, 일주일에 세 번씩 칠 수 있게끔 아이들한테 범위를 정해줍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범위마다 맞는 것들을 이제 업로드를 시키는 거죠. 그럼 밑에 선생님들이 댓글을 답니다. 뭐 오타가 좀 있다. 아니면 뭐 너 왜 범위가 아닌 부분을 쳤냐. 아니면 뭐 잘했다. 대부분 다 잘했다라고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writing 양식이 있고 이제 학생이 직접 writing을 쓰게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지난 어, 겨울방학 특강을 진행했던 부분이 있는데요.
어, 요거, 어, 특강을 많은 수업을 진행을 했는데 이 부분만 이렇게 캡처를 떠서 올린 이유는 학원 내에서만 아이들이 공부를 하고 학원에서 잘한다, 뭐 우리끼리 와 이번 특강 괜찮았어 이렇게 끝나기 마련이잖아요. 이 특강은 어떤 거였냐면 에듀타임즈라는 영자신문을 가지고 어, 그게 이제 교재가 돼서 본인들이 에디터가 되는 거예요. 이걸 수강한 학생들이 본인들이 편집장이 돼서 그 신문으로 자기만의 신문을 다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신문을 만들고 나니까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에듀타임즈 홈페이지에 들어갔더니 이벤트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했던 모습들이나 공부했던 것들을 올리게 되면 어, 상을 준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업로드를 했거든요. 아이들 공부하는 모습하고 영상을 좀 찍었어요. 이렇게 앵커인 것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들한테 스크립트 만들어서 그랬더니 당첨이 돼서요. 지금 이 친구들은 계속 에듀타임즈 신문을 구독을 하면서 공부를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조, 중요한 것 같아요. 선생님들이 매, 매일 만난 선생님들이 잘한다 잘한다 하는 것보다 어, 이 친구들이 이제 에듀타임즈라는 그런 사이트 안에서 상도 타고 하니까 확실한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 많이 즐겁게 잘 치렀던 특강이었습니다. 그 저희가 일 년에 두 번 스피치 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곧 칠월에 스피치 대회를 할 예정인데요. 그 스피치 대회를 하게 되면 참가는 모두 다 이주화어학원 초등부 학생 모두가 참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그 주제에 맞는, 정해져 있는 주제에 맞는 글을 써가지고 오면 저희가 이제 본선작을 좀 골라서 그 본선작은 첨삭을 해서 아이들한테 다시 나눠주고 연습을 시켜서 대회를 한, 하는데요. 아이들이 쓴 글들을 모아서 이렇게 에세이집을 출간을 해주는데요. 특징은 학원 이름을 넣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이 후에 본인들의 이제 자료로서 어, 대입이나 뭐 고입 이럴 때 아이들이 자기 자료를 활용할 수 있게끔 저희들이 좀 서비스를 하는 그런 차원에서 책을 출판을 하고, 아이들이 이제 말, 이렇게 앞에 나와서, 저도 지금 나와서 얘기하는 게 굉장히 떨린데요. <laughs> 아이들이 이제 한, 막 떨면서 얘기했던 그런 자기의 영상이 있잖아요. 그걸 녹화를 해서 씨디에서 구워줘요. 그러면 아이들이 이제 그거를 가지고 이제 보게 되는 거죠. 아, 내가 이렇게 얘기했구나. 이렇게 좀 다음에 좀 다 떨지 말아야지. 제가 지금 생각하는 것처럼. 그래서 아이들이 그런 영상을 보면서 추억도 하고, 그 다음에 조금 그런 좋은 자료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씨디랑 이렇게 책을 아이들한테 선물로 주고 있습니다. 대회가 끝나게 되면. 말씀드렸듯이 이제 토셀 성적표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제가 며칠 전에 토셀 그 위원회에 접속을 했더니 이제는 인증서가 원래는 다 줬거든요. 등급이 일 등급부터 십 등급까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는 삼 등급 이하의 학생들은 돈을 삼천 원을 주고 사라고 치사하게 그렇게 올라와져 있더라고요. 친구, 저희가, 저희 학생들한테 무조건 삼 등급 받자. 인증서 공짜로 받아야 되지 않겠니? 시험, 시험을 봤으니까. 그래서 인증서.
다 있고요. 저희 초등부 어, speaking 이제 대회를 했던 영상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카페에 많이 올라가져 있는데요. 그래서 잠깐만 짧게 한 학생 것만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everyone sitting in front of me. Before I start my story, let me introduce myself. My name is Doyeon from elementary class, and I'm sixth grade now. Today, I'm glad to stand here to tell you about meeting my favorite celebrity. I have a dream. It's to be a diplomat. A diplomat is a person appointed by the country and to conduct diplomacy with another country. I was looking for my ideal person, and I'm inspired of the great diplomat, the current director of the United Nations, Ban Ki-moon. United Nations is an
지금 이 친구는요, 그 작년 졸업생인데요. 그 지금 저희 이천십일 년도 초등부 아이들이 어떻게 중등부 어느 반으로 이제, 어, 갔는지에 대한 건데, 방금 보신 그 영상의 그 친구는, 어, 제이 나인에서 공부를 하고요. 그다음에 top반, top three 반으로 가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top three 반은, 어, 무학년제예요. 그래서 일, 이, 삼 학년 아이들이 다 섞여서 공부를 하는데, 지금 top three 같은 경우에 중학교 일 학년 아이들이 모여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도 아주 잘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이제 곧 모의고사를 볼 텐, 아니, 내신, 영어 내신 시험을 볼 텐데요. 기대하는 건 당연히 이제 일 등급 백 점을 맞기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친구, 아까 그 영상 했던 친구가 입상을 했고, 그 친구가 지금 초등부 top three 반에 가서 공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자, 작년 처음으로 저희가 한 명을 국제중학교에 보냈습니다. 그래서 명문국제중학교 조혜진 학생이라고 저희가 입학을 시켰는데, 방금 보신 그 영상하고 같은 반에서 공부하던 친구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 동생도 지금 저희 초등부 제이식스 반에서 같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결과물을 말씀을 드려야 긴가민가 하시는 부분들에 조금 <laughs> 네, 안심을 좀 시켜드리지 않을까 해서 네, 자랑도 좀 할 겸 넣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제가 계속 이렇게 말씀드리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그 아이들 얘기를 좀 했는데요.
초등부 목표는 확실한 것 같아요. 공부에 필요한 인성을 정말 잡아주는 그런 중요한 시기거든요. 원장님께서도 계속 강조를 하셨듯이 공부에 필요한 인성이라는 게 정말 준비물 챙겨가지고 오는 것들, 약속 지키는 것들입니다. 약속이라는 건 내준 숙제를 제대로 하는 것도 포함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공부에 필요한 인성이 이제 사, 오 학년, 육 학년 아이들 때 꼭 완성이 돼야 중학교, 고등학교 갔을 때 조금 밝은 미래가 있지 않을까 그런 식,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긴 시간 동안 저 원장님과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